이, 일. 어? 잠깐만! 와, 돈 뺏는 한 명? 이거 기강 좀 잡아야겠는데? 어디서 지금 신입이, 어? 차가 지금, 와. 아니, 너무하신 거 아니야? 심지어 지금 차도 저거 타고, 지금 복귀유저, <laughs> 복귀유저 상대로 지금. 아, 신입이 선배한테 말, 죄송합니다. 들어가셨는데요? 다시 들어오셨고요. 다시 들어가셨고요. 아! 다시 들어오셨고요. 어? 저기서 기다렸어야 되는구나. 노인 공경을 안 하시는 분한테는 벌이 필요합니다. 나가! 아! 사랑해.
뭐지?
어떤 보석이 생기셨는데 시청자분들은 또 없던 갈고리가 생기셨네. 자, 부빙. 지금 감히, 감히 내 앞에서 부빙을. 이거 내가 봤을 때 필살기 꺼내신 것 같은데. 안 되죠, 안 되죠, 안 되죠. 아, 들어가셨고요. 어. 이렇게 여유를 부리시다가는 무엇도 못 가져간다고요. 이야, 이야, 잡는다, 잡는다. 아, 아, 의리도 없지. 정말 아쉽네요. 네, 제가 브이아이피를 드리고 싶었는데 정말 아쉽습니다. 이러시면 제가 자비 없이 엑스엔진 타겠습니다. 아, 마임?
오케이.
여러분, 이거 재미없어도 이해 좀 해주세요. 저 빡겜 할 겁니다. 저 진짜 제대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어, 내가 빡겜을 해버리면 사람들이 와, 시청자 친추를 그렇게 해주기 싫어졌어요? 완전 쓰레기다 이럴까봐 무섭고, 살살 하잖아? 살살 하면 이제 어 살살 하면 내 친추창이 날아가질 않아요. 내 친추창도 살살 녹아요. 아유. 어? 어? 왜 너무 비겁하다 솔직히. 인정? 내 비겁하다. 은꾸 에스에스님 오셨네. 야, 이거 고수의 포스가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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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뭐야? 뭐 하는 사람이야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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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 전 피사 일 등이라고요? 와, 주칭도 당해보는 거 얼마만이지 대체? 산타, 제가 또 산타 하니까 제 맵이죠. 옛날에 이제 카트 막 할 때 제일 재밌게 할 때 막 선수 되겠다 선수 되겠다 할 때 에이아이 끼우고 무브 개인전에서 맨날 하던 게 네모 산타의 비밀공간이죠. 거기서 왜 일 등 하면은 기뻐하던 거 아직도 생각나요. 산타처럼 선물 달라고요? 허허허, 메리 크리스마스. 무슨 선물을 받고 싶니? 비트코인이요? 예, 그런 방 아닙니다. 왜 그런 방 아닙니다. 롯데타워요? 허허, 어린이들 그런 건 안 된단다. 푸페 끙끙 현맹? 불길해? 불길해요. 어? 아니 잠깐만.
소중한 천 원.
어? 아이고 호성익님, 아이고 소중한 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. 진짜 소중한 천 원을 저한테 이렇게 별것도 없는 방송에 이렇게 소중한 천 원을 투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호성익님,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사 대 사요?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합시다. 개인전으로 풀방을 해서 여덟 명이 들어오시는 거예요. 여덟 명이 들어오셔서 빡종 형식으로 진행하는 겁니다. 저보다 순위가 위에 있으신 분들은 제가 친추를 해드리는 거. 저 영카 X 탈게요. 어? 연카 X가 생각보다 크네요. 그래도 달리기는 될 줄 알았는데. 오케이, 이분들 다 친추해드리겠습니다. 전부 친추 깔끔. 오케이? 진짜 막판하겠습니다, 여러분. 하, 진짜 빡겜합니다. 진심 게임 하겠습니다. 아, 코리아사 어쨌든 빡종! 빡종 하셨죠? 한 번만 죽어. 왜 이렇게 잔인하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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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주었어. 살았어. 살았어. 살아버렸어. 아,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친추방 이렇게 해봤고요. 비록 제 친추창과 브이아이피창은 꽉 찼지만 전 행복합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저와 친추를 하게 되시고 브이아이피까지 가져가셨기 때문에 저는 만족합니다. 여러분들 고생하셨고요. 오늘 친추방은 여기까지. 유바, <laughs> 유바.